자, 벽은 쉬우니까 넷. 자, 넓게도 잡았다가, 자, 좁게도 잡았다가, 다섯, 여섯, 아래 위로도 잡았다가 손도 바꿔서 잡았다가, 여덟. 자, 팔이랑 가슴이랑 운동이 좀 된 것 같아요. 많이 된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다이어트캠프 이안입니다. 자, 오늘은 자가격리 기간에 할 수 있는 운동 여섯 번째 시간, 다시 상체로 돌아와서 오늘은 가슴 운동 위주로 운동을 할 건데, 가슴이나 삼두 쪽의 운동을 많이 할 건데, 어, 운동의 내용은 전부 다 푸시업으로만 할 거예요. 푸시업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서로 각기 다른 조금의 차이를 두면서 서로 각기 다른 푸시업의 종류를 한번 다 써볼까 합니다. 푸시업의 종류는 총 열 가지가 나올 거고요. 자기 수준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안 되는 동작은 안 되는 대로 요령은 같이 가르쳐 드릴 거니까 그냥 끝까지 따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푸시업 동작에서는 전부 다 이십 회씩 진행을 할 거고, 어, 이 열 가지 운동을 다 진행했을 때 적어도 푸시업을 이백 번은 어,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 가슴 근육에 좀 많이 긴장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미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 삼두 쪽의 운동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운동하기 이전에 먼저 해야 되는 거, 준비 운동 꼭 하셔야 되겠죠. 오늘은 상체 운동인데 이렇게 미는 동작에서는 어깨 부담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어깨를 먼저 좀 풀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준비 운동부터 진행할게요. 저번에 우리가 했던 이 타올을 한번 이용할 건데, 이 타올을 가지고 오늘은 길게 잡는 게 아니고 자기 골반 넓이 정도 조금 좁게 잡을 겁니다. 자, 어깨를 잘 풀어놔야 푸시업 할 때, 어, 어깨를 훨씬 더 부드럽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대로 골반 넓이 잡고 머리 위로 기지개 한번 쭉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로 좀 젖혀 주셔야 돼요. 일곱, 여덟. 자, 그대로 머리 뒤로 간다고 생각하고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다시 쭉 팔은 펴고 있고 그냥 끌고 오세요. 머리 뒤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길게 잡고, 자, 팔 완전 접어서, 접어서 자, 옆으로 쭉 당겨주시고 뒤로도 당겨주시고, 자, 옆으로 당겨놓고 뒤로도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올라와서 저번 시간에 했죠? 다시 접고 최대한 당겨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쭉 뒤로도 한번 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자기 골반 넓이 정도, 자, 이렇게 뒤로 잡으시고, 자, 뒤로 잡고, 자, 그대로 손으로 한 바퀴 감는다는 느낌으로 쭉 감아주세요. 그러면은 등이 접히겠죠? 여기서 뒤로 쭉 뻗어주시고, 가슴 최대한 내밀어주고 턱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팔꿈치를 더 안으로 돌려주세요. 일곱, 오케이. 후. 자, 준비 운동은 간단하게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 운동 하셔도 되고, 이 이전에 제가 올려놓은 준비 운동 끝판왕 스트레칭 한번 따라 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 운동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흔히 알고 있는 푸쉬업 할 건데, 손은 자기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요, 요 정도 잡아주시고, 자, 어깨랑 손이랑 일직선상에 놓고 엉덩이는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돼요. 그렇다고 너무 바닥으로 내려가 있어도 안 돼요. 그냥 몸을 일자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시고 지금 제가 하는 박자에 맞춰서 움직여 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자분들은 무릎을 이렇게 대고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후. 들이쉬고 후. 자, 이렇게 스무 개만 해도 벌써 어깨랑 가슴이 좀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어, 두 번째 동작 하시기 전에 좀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잠깐 영상을 멈춰 놓으시고 조금 쉬었다 하셔도 돼요. 저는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우리가 스탠다드 그립에서 일반적인 넓이에서 시작을 했다면 두 번째 동작은 좀 더 넓게, 이렇게 넓게 잡았을 때는 가슴이 내려가면서 조금 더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들어 주시면 아마 어깨 통증 있는 분들, 목이 좀 아프신 분들은 좀 많이 편해지실 겁니다. 자, 진행할게요. 자, 자기 스탠다드 그립보다는 조금 더 넓게, 넓게라고 해서 너무 넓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다시 스무 개 갑니다. 자, 처음에 여자분들 기준에서는 무릎 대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남자분은 무릎 띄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후. 들이쉬고 후. 자, 중간에 간단하게 어깨 스트레칭도 한번 해주시고 쭉 늘려주시고. 자, 연속해서 저, 이 영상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많이 힘드실 거기 때문에 한 세트 하고 잠깐 멈춰놨다가 충분히 휴식하고 다시 그 다음 운동 따라하고 그 다음 운동 따라하고 이렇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급하지 않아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후. 자, 세 번째 동작. 자, close 푸쉬업. 우리가 스탠다드 그립에서 푸쉬업 했고 와이드 그립에서 푸쉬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자기 어깨보다 살짝 좁게, 너무 좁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자기 어깨 기준보다 살짝만 좁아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스탠다드 그립의 기준이 이 정도면 이번에는 자기 어깨보다 살짝 좁게, 이렇게 했을 때는 가슴 쪽보다는 팔 뒤쪽 삼두를 더 많이 쓸 거예요. 자, 이렇게 뻗어놓고, 자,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지 말고 그냥 몸이 앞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close 그립에서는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몸이 앞으로 시-, 나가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지금 하는 거는 남자분 기준이에요. 열 개 지나면 여자 걸로 바뀔 겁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무릎 대고 하나, 둘. 자, 몸이 앞으로 나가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생각보다 힘듭니다. 자, 분명히 다시 얘기하지만 잠깐 멈춰놨다가 충분히 쉬고 따라오시면 돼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연속해서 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조금 쉬었다가 영상 잠깐 멈춰놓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동작. 자, 푸쉬업 하면서 이제 손의 움직임을 조금 만들 거예요. 자, 여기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팔을 한번 앞으로 들었다가 다시 내려오고 앞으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여자분들 무릎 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들이쉬고 후. 자, 뒤로 깍지 한번 끼시고, 자, 뒤로 한번 쭉 뻗어서 고개 들고 가슴 펴고 스트레치 한번 해주세요. 후. 숨 들이쉬고 후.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동작. 우리가 팔을 앞으로 뻗었다면 이번에는 위로 뻗었다가 내려오고 위로 뻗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여자분들 기준의 동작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팔을 위로 뻗었다가 다시 내려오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무겁게 눌렀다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남자 기준 내려갔다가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힘드네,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쭉. 오케이. 들이쉬고 후, 들이쉬고 후. 자, 처음 다섯 가지가 사실 제일 힘들어요. 처음 다섯 가지가 제일 힘들고 지금쯤 되면 힘이 좀 빠졌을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더 쉬운 걸로 넘어갈 겁니다. 자, 힘내시고, 자, 힘들면 잠깐 멈췄다가 따라오시면 돼요. 자, 다음. 자, 배 깔고 푸쉬업 할 거예요. 이거는 배를 완전히 깔고 편하게 누워서 손은 자기 어깨 옆에. 자, 지금 하는 동작은 가슴보다는 삼두 쪽, 팔, 여기 팔뚝살, 여기에 집중해서 운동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시작할게요. 자, 손은 자기 어깨 옆에, 자, 고개 살짝 들고 가슴 내밀고, 자, 팔은 다 피는 게 아니고 삼분의 이만 올라오시면 돼요. 자, 그대로 내려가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벌어지지 마세요. 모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뻗어서 스트레치. 들이쉬고 후. 자, 숨 들이쉬고 후. 자, 다시 깊게 들이쉬고 후.
자, 이번에는 좀 더 쉬울 거예요. 자, 이번에는 집에 소파라든지 의자라든지 이용해서 잡고 하시면 돼요. 그냥 편하게 잡으시고, 자, 스탠다드 그립으로 여기서 푸시업이 아니고 더 쉽게 할 거예요. 조금 멀리 빠져서 한 발 이렇게 와서 최대한 무겁게 꽉 눌렀다가 다시 발 원위치, 발 바꿔서 눌렀다가 원위치. 준비 시작. 쭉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최대한 무겁게 하는데 모자라는 부분을 다리가 도와준다고 생각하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후. 들이쉬고 후. 아, 이제 가슴도 좀 긴장이 많이 된 것 같아요. 팔도 긴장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숨 들이쉬고 후. 들이쉬고 후. 자, 이번에는 똑같이 의자인데 우리가 스탠다드 그립에서 했다면 이번에는 close grip으로 바꿔서 좁게인데 우리가 앞전에 했던 거랑 틀리게 아예 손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모서리 잡고 할 겁니다. 조금 더 보기 좋게 의자를 돌려볼게요. 자, 요렇게 구십 도를 기준해서 저는 요렇게 잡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각형 안에 내 명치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요렇게 눌렀다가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더우니까 옷을 한번 벗고 하겠습니다. 자, 할 때 가슴 모양이 어떻게 쪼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잡으시고, 자, 손은 요렇게 삼각형. 그리고 남자분들은 여기서 멀리서 바로 오셔도 되고, 여자분들은 요렇게, 요렇게 왔다가 그대로 밀어냈을 때 가슴을 모으는 느낌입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힘있게 쭉 밀어내세요. 오케이. 들이쉬고 후. 자, 팔이랑 가슴이랑 운동이 좀 된 것 같아요. 많이 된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자, 이번에는 와이드 그립으로 할 건데 넓게 넓게 잡고 할 거예요. 이 정도 넓게 잡고, 이것도 마찬가지 가슴 명치가 여기 터치 된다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무겁게 눌렀다가 일어나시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여자분들은 똑같이 무릎을 쓰시면 돼요. 자, 무릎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후. 하, 힘듭니다. 자, 마지막이 제일 쉬워요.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동작은, 어, 벽밀기 할 거예요. 벽밀기. 자, 벽에서 푸쉬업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카, 카메라 앵글을 좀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 벽밀기. 자, 여기서 벽을 가볍게 밀 건데 강도를 좀 높일 거면 벽에서 좀 멀리 떨어져서 쓰시면 되고, 자, 강도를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는 좀 가까이 서시면 돼요. 자, 가까이서 이렇게 밀었다가 놨다가. 지금 너무 가까이인 것 같아요. 너무 안 힘들어. 조금 떨어져서 꽉 눌렀다가 쭉 밀어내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정도가 아니고 여기서 쭉 밀어냈다가 다시 밀어낼 때 팔에 힘을 계속 주고 계셔야 돼요. 그대로 스프링처럼 완충작용했다가 다시 강하게 세게 밀어내고 팔의 힘은 계속 빼지면, 빠지면 안 돼요. 그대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벽은 쉬우니까 넷. 자, 넓게도 잡았다가, 자, 좁게도 잡았다가, 다섯, 여섯, 아래 위로도 잡았다가 손도 바꿔서 잡았다가, 여덟, 아홉, 열. 하나, 강하게 밀어내고, 둘, 셋. 위에도 밀고 밑에도 밀고 옆에도 밀고, 다섯 개. 하나. 자, 손 모양도 옆으로도 밀어보시고 밑으로도 밀어보시고, 두 개 더. 하나. 오케이. 후. 카메라 앵글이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손 모양을 일정하게 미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렇게도 한번 밀고 이렇게도 밀고 이렇게도 밀고 넓게도 밀고 좁게도 밀고 요렇게도 밀어보고 요렇게도 밀어보고 요렇게도 밀어보고. 자, 벽 밀기가 제일 재밌을 거예요. 자, 오늘 준비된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체 운동으로 다시 돌아와서 가슴 운동 위주로 많이 했고, 그리고 팔 뒤쪽 여기 여기 운동 위주로도 운동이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다리 운동 어떤 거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엉덩이 위주로 가는 뭐 런지가 될 수도 있고 스쿼트가 다양하게 나올 수도 있고. 자, 다음 시간에는 하체 운동 기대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다이어트 캠프 이안이었습니다. 화이팅!
우리 아빠 운동 너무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와!
부끄러워?
<laughs>